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인데 교회적으로는 성찬식을 시작으로 한 주간 특별 새벽 예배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제가 특별 새벽 예배를 통해서 하고 싶은 일은 예수님 십자가 구속의 은혜를 다시 새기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영성을, 그 구속의 은혜, 하나님의 그 큰 사랑, 그 예수님의 그 영성, 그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실천하며 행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성찬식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바울도 이것을 중요하게 다뤘습니다. 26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다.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다. 혹자는 성찬식을 보이는 설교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성찬식에 대해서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죄를 짓는 일이다. 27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다. 28절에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그래서 저도 어렸을 때 이 성찬식에 참여하면서 제 나름대로 한 주간의 삶이 조금 불경건하면 장로님이 떡잔을 딱 내밀 때 나는 받을 준비가 안 됐습니다. 그리고 안 받았던 적이 있어요. 교회적으로도 이 말씀 때문인지 성찬식에 대해서 미리 광고를 하고 준비하라고 합니다. 여러분, 무엇을 준비합니까? 성찬식이 있는 오늘 이 주일을 기다리면서 무엇을 준비하냐고요. 혹시 어젯밤에 맥주를 한 3캔, 소주 한 병, 오늘 성찬식이 있는데 맥주를 먹었어. 그럼 오늘 성찬식에 참여하면 안 됩니까? 해필 어젯밤에 그냥 옆에 내가 열받게 해가지고 그냥 부부싸움을 해버렸어. 물론 또 남편이 열받게 해가지고 권사님이 그냥 영성을 지키지 못하고 쌍욕을 해버렸어. 그냥 이 개소 말닭. 오늘 또 해필 성찬식 웬 말이야 아이고, 마귀가 찾아와. 네가 무슨 권사냐. 성찬식이고 무엇이고 안 해야 쓰겠다. 그것이 옳습니까? 오늘 본문이 과연 그런 이야기일까요? 정말 오늘 본문이 성찬식에 관한 이야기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이 성찬식에 관해서, 주의 만찬식에 관해서 이야기하게 된 배경을 알면 풀리는 이야기입니다. 초대교회는 교회 내에 성만찬을 활발하게 진행을 했어요. 그러니까 성만찬이 지금과 같은 성찬식의 형태라기보다는 애찬과 겸하는 형태, 그러니까 특별 음식을 차려 먹으면서 그 식탁 위에서 행하는 어떤 이런 형태. 근데 문제가 생겼죠. 교회 안에서 주인과 노예가 함께 성만찬에 참여하게 되었는데 주인들이 좀 더 일찍 오고 종들이나 노예들, 일을 하는 사람들은 좀 늦게 왔어요. 해야 될 일이 많기 때문에. 문제는 만찬을 다 나눠 먹는데 늦게 온 사람들이 먹을 것이 없도록 먼저 온 사람들이 다 먹어버린 거예요. 심지어는 취해 있어. 나눠 먹어야 되는데 지 혼자 포도주를 다 먹어가지고, 여러분 그 발효된 매실 같은 거 먹어도 취하고 다 먹어가지고 20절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그래서 바울이 강력하게 이 부분을 책망합니다. 22절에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곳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어떤 학자는 도시락 형태의 애찬이었을 것인데 이 애찬을 따로 먹었다고도 얘기합니다. 가난한 사람과 함께 먹다 보니까 너무 많이 먹어버리고 내 것이 없다 보니까 따로 분리해서 진행했다, 이렇게 주장하는 학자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발생했던 고린도 교회에 바울이 지금 편지하는 거예요. 고린도 전서의 핵심은 뭐라 그랬어요? 쇠로 패버리는 거라 그랬죠. 고린도 후서는 쇠로 패놓고 위로하는 거라 그랬죠. 저의 식으로 해석을 하는 거야.
책망을 전라도 말로는 shut up 해버린 거잖아요. 아주 그냥. 그러면서 지금 이 성찬에 관해서, 주의 만찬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유월절 만찬, 주님께서 자신의 몸을 찢어주고 피를 나누어 주신 일을 기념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게 먹고 마시지 않는다는 것은 단순히 어젯밤에 좀 부부싸움을 안 하고 경건하게 TV를 좀 덜 보고 경건하게 어떤 이렇게 시간을 보냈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 오늘 본문의 개념으로 치면 자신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삶에서 벗어나라는 이야기입니다. 성찬식에 대한 어떤 규례라기보다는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주님의 그 유월절 만찬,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내 몸이다, 내 피다. 제자들은 주님이 죽으시면 안 됩니다. 이기적인 삶이었죠. 이기적인 마음이었죠. 예수님은 인류를 위하여, 구원을 위하여 나를 온전한 제물로 내어준다. 이걸 주님 오시는 날까지 기념해라, 기억해라. 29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한다. 결론적으로 말합니다. 결론적으로 이것이 성찬식 규례에 관한 이야기가 아님을 알 수가 있어요. 33절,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에 서로 기다려라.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판단받는 모임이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파당을 만드는 이유가 뭡니까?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함입니다. 개척 멤버 운운하면서 자꾸 뭉치는 이유가 뭡니까? 가정교회 소속이 안 이루어진 사람들하고 더 가까이 지내는 이유가 뭡니까? 자꾸 자기가 옳았다는 것을 증명해 보이기 위해서, 자기 자리가 위태해지는 것을 막아내기 위해서 만들어내는 게 파당입니다. 노예들이, 가난한 사람들이, 약자들이 오기 전에 먼저 먹어버린 이유가 뭡니까? 자기들은 얼마든지 모든 일을 주도할 수 있다. 내가 우선이다. 내가 1번이다. 이걸 강조하고 싶었던 거예요. 자꾸 같이 먹다 보니까 니나 나나 똑같은 사람 취급을 받는데 내가 너와 감히 같이 밥을 먹을 만한 짬밥이냐? 이를테면 저 먼저 먹어버리는 거야.
자신의 우월감을 드러내기 위해서. 17절 이하를 보실까요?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대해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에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담을 듣고 어느 정도 믿거니와, 19절 너희 중에 파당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함을 받은 자들이 나타나게 되리라. 저는 1박 2일 동안 재정사역회 가족들과 캠프를 다녀왔습니다. 캠프를 진행하는 중에 함께했던 자들이 눈물을 지으면서 감격을 했어요. 내가 위로받을 일을 한 건 맞습니까? 나는 너무 작은 것을 주님 앞에 드렸는데 너무 큰 것을 교회로부터 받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 어떤 사람은 나도 헌신할 만큼 했는데 왜 나는 그 안에 끼어들지 못하고, 내가 보니까 그들은 실제로 별로 한 것도 없는 것 같더만 액수로 치면 그들이 뭐 대단한 일을 한 것 같지도 않던데 무슨 그들이 위로 캠프야. 혹시 이런 마음 갖지는 않으셨나요? 실제로 인간적인 눈으로 계산해 본다면 그들이 대단한 헌신을 한 건 아닙니다. 그리고 실제로 가난하고 초라한 자들의 도시락과 같은 헌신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계속해서 제 마음을 감동시켜주고 계속 제게 주시는 응답은 뭐냐? 최소한 그들은 주님의 떡과 잔에 부끄럽지 않게 행한 자들이다. 무슨 말이냐? 주님의 떡과 잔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말한다 그랬죠? 자신의 자존심을 생각하고 죽기는 죽는데 좀 더 폼나게 죽고 싶습니다. 내 뜻대로 죽는 것이 아니고 아버지의 뜻대로, 내가 죄를 지어서가 아닙니다. 죄인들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희생 제물이잖아요. 주님의 떡과 잔은 희생 제물 대신 예수님 자신을 가리키는 거예요. 이걸 주시면서 나를 기념하라. 오늘 본문에 바울이 이것들을 다시 언급하게 된 것은 이기적인 삶을 살아가는 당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믿음 있다고 하는 자들을 바라보면서 책망하는 거잖아요. 최소한 이번에 헌신하고 위로 캠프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자기 집, 자기 아들, 딸, 자신의 삶만 돌아보는 사람들이 아니라 교회를 위해 자신의 것들을 기꺼이 내어줄 줄 아는 희생제물과 같은 삶을 살았던 자들이다. 이걸 제게 감동을 주셨습니다. 교회가 먼저이신가요? 자녀가 먼저이신가요? 오늘 본문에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라야. 그 후에. 이 말은 어젯밤에 부부싸움 했냐 안 했냐, 오늘 흰 가운 입고 웬 말인가, 이것이 성찬을 준비하는 그 얘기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의 그 이야기가 성찬식 잘해라 그 정도 얘기가 아닙니다. 주님의 몸과 피를 평생도록 기념하라. 이걸 먹고 마셔라. 예수님처럼 살아. 이기적으로 살지 말고 너의 인생을 하나님 나라 확장에 제물로 내어드려라. 교회가 필요로 할 때 여기 있습니다 내어놓을 줄 아는 성숙한 사람이 되라. 여러분, 지금 장관하겠다는 사람들, 대통령 하겠다는 사람들의 가정생활이, 가정사가 아들, 딸들의 교육 현장에 드러나면서 여러분이 분노하시잖아요. 청춘들이 막 화가 나잖아요. 왜? 이기적인 삶을 사는 모습을 보면서 화가 난 거야. 야, 너 뭐 장관하겠다면서 네 아들, 딸은 그렇게 위장 전입을 시키고 어쩌고 이 도둑놈 같은 놈, 너 진짜 감옥 가. 목사가 이기적인 삶을 살면 우리 장로님들부터 흥분합니다. 목사님 그러면 안 되죠? 돈 없다면서요? 돈이 왜 많으세요? 뭐 땅 평 없다면서요? 산이 왜 있고 논이 왜 천평이 있으세요? 우와, 거짓말쟁이. 이기적인 삶을 보면서 우리는 분노합니다. 특히 지도자가 그렇게 살지 못하면 화를 냅니다. 그런데 그 삶이 장관에게만 해당되는 삶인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의 몸과 피를 먹고 마셔라. 주님 오실 때까지 그것을 기념해라. 이기적인 삶에서 벗어나. 가난한 자, 소외된 자, 병든 자, 노예와 같은 인생. 내가 노예한테 줄 돈은 없어도 손자에게 줄 돈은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이번 주 한 주에 또 가르치려고 하죠. 십자가의 그 은혜를 깨닫자. 십자가의 그 은혜를 깨닫자. 십자가의 그 은혜를 깨닫고 이기적인 삶을 버리자.
진정한 성찬식은 흰옷 입은 것만으로 준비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져야 돼요. 주님, 나를 위해 살지 않겠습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 모든 걸 다 주었던 것처럼 내가 우리 교회 가난한 자에게 네 돈을 내어주라 할 때 아닙니다. 내 아들, 딸한테 줘야지. 어떻게 이거 그럴 수 없습니다. 이게 아니고 내 아들, 딸에게 주려고 딱 목지어놨는데 대문 앞에 거지에게 감동이 왔다. 이걸 내어주지 못한 너의 인생 결코 주님의 몸과 피 먹고 마시는 자 아니며 떡과 잔에 합당한 자가 아니라. 저는 이번에도 감사한 게 이번 캠프 중에 참여하지 못한 자들이 그대로 마음 상할 수 있는데 몇 분이 카드를 주고 봉투를 줬더라고요. 그분들의 고백이 일관돼. 이번에 참여하신 그분들이 참 귀한 분들입니다. 나는 그들에게 차 한 잔이라도 대접하고 싶습니다. 시간 시간마다 그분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축복하고 대접을 했습니다. 나 아니면 안 되고 왜 나는 아니고 너는 이게 아니고 항상 이기적인 삶에서 벗어나서 당신이 위대합니다. 내가 죽어 당신이 살릴 수 있다면 내가 못한 일을 당신이 했습니다. 이런 고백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니 어찌 먹고 마시는 것으로 인해서 분쟁할 수가 있냐. 이기적인 마음 때문입니다. 이게 가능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죽어가는데도요 안 돕습니다. 목사님이 죽어간다 그러는데 선교 안 합니다. 당장 내 빚 갚아야 되겠다는 거예요. 내 아들, 딸 문제 해결해야 되겠다는 거예요. 항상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면 내가 네 인생을 책임지겠다 말하는데 교회가 어렵다 그래도 못 내놓습니다. 내가 이거 처리, 우선 처리, 내가 빚 갚아야 됩니다. 주택부금 넣어야 됩니다. 기타 등등. 하나님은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는가를 늘 따지시는데 우리가 여러분이 늘 성찬식 할 때마다 비둘기같이 온유한 뭐 막 이런 것들로 뭔가 성찬 준비한 것처럼 말하는데 오늘 본문이 그 내용이 아니에요. 한 주간 동안 십자가 고난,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결단해야 될 삶이 하나님 이기적인 삶에서 벗어나겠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영혼을 돕는 제물이 되겠습니다. 우리 교회 파당이 없이 하겠습니다. 내가 파당의 중심에 서 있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고백이 우리 안에 넘쳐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8절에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나를 살펴보라는 거예요. 내가 떡과 잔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는가 살펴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탄식 할 때마다 장로님 하고 싶지요? 왜? 흰 가운 입고 멋지잖아요. 안 멋있다고요?
저 강도사 때, 전도사 때 진짜 부목사 하고 싶더라고요. 담임 목사랑 다 흰 가운 입고 쫙 배병 배전을 하는데 얼마나 멋져 보여요. 흰 가운을 입고선 성찬위원들부터 돌아보셔야 돼요. 나를 살피고 난 후에, 자기를 살피고 난 후에 나는 과연 한 끼 식사로 사람을 부끄럽게 하진 않았나. 충분히 얼마든지 가지고 있었으면서도 주님 나라 확장을 위해 우선순위를 두지 않고 핑계하지는 않았나. 이 예배 자리 나오는 것도 우리가 예배의 제물이 돼야 되는데 기꺼이 나만 생각하는 사람은 집에서 얼마든지 혼자 영상 틀어놓고 예배할 수 있겠죠. 그러나 우리는 세대통합 목회로서 예배하는 것에 모델이 돼야 되고 새벽 예배의 모델이 돼야 되는데 그 모델이 되겠다는 사람 제물입니다. 제물. 언제나 제물이 있는 곳에 불이 임한다. 기도에 제물이 있어야 그곳에 부흥의 불길 타오른다. 28절, 23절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죽으심을 전하는 통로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죽으심, 희생, 제물, 섬김의 제물. 할렐루야. 내가 죽어 인류를 살리겠다. 내가 죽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 내가 죽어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이루겠다는 마음이 여러분과 저에게 있어야 돼요. 제가 죽어 장로님을 행복하게, 내가 죽어 이 교회를 부흥하게, 여러분을 죽여 내가 행복하게 살아야 되겠다. 이것이 이단 교주의 모습이잖아. 여러분 흥분해버려. 난리 나버려. 교회 안 다녀버려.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 보고 실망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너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다면서, 천국 상속으로 받았다면서 너 어찌 그렇게 욕심이 많냐? 너 어찌 그렇게 이기적이냐? 아니, 교회 없는 우리 인생 없다고 하면서 교회가 어려울 때 기꺼이 내 인생을 제물로 내어주겠다는 마음이 없다는 거, 이거 고백이 다르지 않습니까? 아니, 교회 없는 백윤영이 뭔 소용있어요? 교회 없는 백도민이가 어떻게 존재합니까? 이 교회가 존재하지 않는 한 저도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회를 위해 이 교회를 살리는 게 내 인생의 우선순위야. 이 교회를 살리고 이 교회를 부흥케 하면 그것이 내 인생의 부흥이고 제 아내의 부흥이고 제 두 아들의 부흥이에요. 여러분 아니신가요? 교회 없이 내 인생이 부흥이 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 오늘 성찬식부터 한 주 특새를 통하여 달라지기를 원합니다. 파당 짓는 마음, 파당 짓는 마음. 교회들마다 애찬을 못하는 이유가 목사님들이 고민이 그거예요. 주일날 같이 밥을 먹으라 그랬더니 항상 소외된 사람은 소외된 사람끼리 밥을 먹더라는 거예요. 잘난 사람은 잘난 사람끼리 밥을 먹더라는 거예요. 이게 너무 목사 입장에서 어렵다는 거예요. 주중에도요, 믿음의 교제를 하라고 했더니 친한 권사님들끼리 몇 사람끼리 어울려 다니면서 아주 광주에서부터 어디 완도까지 식도락 클럽, 목도락 클럽, 목욕탕 좋은 데는 다 다니면서 샥 차에서 오고 가면서 은혜스러운 간증을 하면 좋겠지만은 차 안에서 조져버리고 목욕탕 하면서 조져버리고 교회 안에 모든 재판 판단을 다 하고, 할렐루야. 아줌마들 아멘 좀 하세요. 이것이 목사의 고민이라는 거예요. 믿음의 교제, 사랑의 교제, 성장의 교제가 있는 게 아니라 자꾸 어떤 모임에 갔다 올수록 믿음이 땅에 떨어지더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교회는 이런 모임들을 오래전부터 깨닫고 가정교회 중심의 교제, 경계를 넘어가지 마라. 가정교회 모임이 아닌데 정기적으로 따로 만나서 밥 먹고, 이것이 아주 교회를 이야기를 같지만 큰일 날 소리입니다. 심방사들에게 제가 분명히 경고를 했고 부탁을 했습니다. 심방사 혼자만 우리 집에 와주세요. 다 빼버리고 김만원 목사 데려오지 말고 혼자만 와서 나랑 대화 좀 해주세요. 그 인간 위험한 사람입니다. 하지 마라 그랬어요. 안 하셔도 돼. 하지 마세요. 혼자 단독적으로 가서 누군가를 양육하고 계획하고 이미 소속이 돼 있는데 왜 혼자 만나자 그럴까요? 뭔가 불편한 감정이 있는데 당신한테 그 마음을 털어놓고 싶은 거잖아요. 들어주고 왔다. 들어주는 당신이 나쁜 거야. 들어주면 안 되는 거지. 왜 나한테 전화했어요? 양육사를 만나세요. 양육사한테 가세요. 왜 만나주시냐고. 왜? 청년부 주도교육자가 있는데 여러분이 왜 여러분 집에 불러서 밥을 먹이냔 말이에요. 밥 주라고 해도 오지 마라 그래야지. 저는 여러분하고 안 놀고 싶은 줄 아세요? 우리 집에 초대하고 싶은 사람이 없는 줄 아세요? 그것이 자칫 목사의 파당이 돼버리니까 저는 우리 집에 사람을 불러들이지 않습니다. 안시진의 평생 꿈이 우리 집 와서 밥 먹는 거예요. 이번에 제가 없고 지 엄마 어디 시험 보는데 지 엄마도 어디 놀러 가버리고, 우리 여기 엄마들은 이상한 엄마들이야. 아들이 검정고시 보는데 아빠랑 둘이 놀러 가버려. 그래서 아내가 쟤 불러가지고 밥을 줬더니 조민이한테 문자가 왔다. 내 평생 꿈이 이렇게 빨리 이뤄질 줄 몰라.
제가 어찌 도민이 친구, 은민이 친구 우리 집에 오고 싶다는 것을 왜 내가 모르겠습니까? 그러나 내가 누구를 개인적으로 우리 집에 불러들이기 시작한 순간, 물론 제 개인적인 삶을 노출하는 것도 애들한테서 교육적으로 안 좋겠다 판단하는 것도 있지만은 파당이 돼버리는 거예요. 파당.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그러면 하지 마세요. 자꾸 자기가 어떤 책임감을 가지고 누구를 살려주고 누군가를 상담하고 하지 말란 말이 상담. 그게 교만이라고요. 당신이 누구를 왜 살려? 당신에게는 그 역할을 준 적이 없어. 그래서 우리 교회 모든 심방은 이제부터 양목사가 합니다. 양목사가. 이게 다 조직을 조정을 해놔. 하여튼 여하튼 이번 성찬식부터 달라지셔요. 파당을 없애겠다. 교회가 만나라고 하는 사람들하고 만나 지내겠다. 가정교회 안에서는요, 부담스러운 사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개인적으로 만나면 부담스러운 사람은 싹 뺍니다. 여러분이 지금 경주 놀러가. 근데 부담스러운 사람이 끼어가겠어요? 아, 자동차 5명 타고 가는데 부담스러운 사람 가운데 끼어요? 전하지 마라. 살짝 나와라. 어디서 만날까? 월드 경기장에서 만나자. 싹 그래서 안 갔다 온 것처럼. 당연한 거 아닙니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저는 그거. 전도부서면 전도부서 임명된 사람, 그 안에서, 그 조직 안에서 파당을 없애겠다. 오늘부터 먼저 먹는 태도 다 버리고 떡과 잔에 합당한 자가 되겠다. 몸과 피를 기념하는 그런 삶이 되겠다. 주님의 그 몸과 피를 먹고 마시는, 야, 너 어떻게, 오늘 본문이 참 도전이 되더라고요. 돈이 있으면서 어떻게 너 사람 살리자는데 안 도울 수가 있냐. 성찬식 얘기가 아니라니까요. 어젯밤에 부부싸움 하지 말고 오늘 성찬식에 그 얘기가 아니라니까요. 이기적인 삶을 버려라. 떡과 잔에 합당한 삶을 살아라. 교회가 우리 교회만 배불리는 교회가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가 한 주간 동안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베푸는 교회가 되자. 수많은 교회가 어려워할 때 우리 교회만이 아니라 노예도 섬기고 열방을 섬기는 그런 교회가 되자. 오늘 성찬식부터 한 주간의 특별 새벽 예배 가운데 이 결단이, 이 고백이, 이 훈련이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잘했다 칭찬하실 만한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